구약성경 시편 11편 1절에서 7절입니다. 시편 11편 1절에서 7절 우리 다 같이 읽겠습니다. 내가 야훼께 피하였거늘 너희가 내 영혼에게 새같이 내 산으로 도망하라 함은 어찌함인가? 악인이 활을 당기고 화살을 시위에 먹이며 마음이 바른 자를 어두운 데서 쏘려 하는도다. 터가 무너지면 의인이 무엇을 하랴? 야훼께서는 그의 성전에 계시고 야훼의 보좌는 하늘에 있음이요 그의 눈이 인생을 통촉하시고 그의 안목이 그들을 감찰하시도다. 야훼는 의인을 감찰하시고 악인과 폭력을 좋아하는 자를 마음에 미워하시도다. 악인에게 그물을 던지시리니 불과 유황과 태우는 바람이 그들의 잔에 소득이 되리로다. 야훼는 의로우사 의로운 일을 좋아하시나니 정직한 자는 그의 얼굴을 배우리로다. 아멘. <clears throat> 말씀 제목은 하나님이 허락하신 귀중한 선물, 현재예요. 한번 따라하겠습니다. 하나님이 허락하신 귀중한 선물, 현재. 저와 여러분은 하나님께로부터 선물을 받은 사람들이에요. 여러분은 지금 살아 숨쉬는 것, 호흡하는 것, 일상을 누리는 것이 선물이라고 생각하면서 살고 계신가요? 이건 우연이 아니에요. 하나님께서 지금 우리에게 매 순간 공급하시는 최고의 선물이에요. 어제 죽은 사람이 수십억, 수백억, 수천조 원을 줘도 오늘을 살 수 없고 지금을 살 수 없는 건데 우리는 지금 누리고 있는 거예요. 그 진귀한 선물이 바로 지금 현재입니다. Present라는 영어 단어, 현재라는 뜻도 되고 선물이라는 뜻도 돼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다이아몬드 같은 선물이 바로 지금 여러분이 경험하고 계시는 지금 현재라는 것을 잊어서는 안 됩니다. 고린도후서 6장 2절에 보라 지금은 은혜 받을 만한 때요, 보라 지금은 구원의 날이로다. 주님 주신 선물 현재를 붙잡는 것이 우리 인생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일이고 우리 하나님께, 우리를 지으신 하나님께 최고로 영광 돌리는 일이라는 사실을 기억해야 되는 거예요. 마귀는 우리가 현재를 살지 못하게 하려고 해요. 지금을 붙잡지 못하게 하려고 해요. 그래서 과거의 상처, 아픔, 원망 이것만 계속 곱씹게 하려고 합니다. 그리고 미래에 대한 염려를 갖다 줘서 계속 현재를 떠나서 과거나 미래로 가 있게 만들려고 해요. 우리는 마귀의 이 계략을 간파하고 물리쳐서 현재를 꽉 붙잡아야 될 줄 믿습니다. 오늘 시편 기자인 다윗의 얘기를 들어보세요. 1절을 다 같이 읽겠습니다. 내가 야훼께 피하였거늘 너희가 내 영혼에게 새같이 내 산으로 도망하라 함은 어찌함인가. 지금 다윗은요, 생명의 위협에 빠져 있는 그런 상태예요. 그래서 사람들이 다윗더러 너 빨리 산으로 도망쳐, 피신해, 그렇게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다윗은 내가 하나님을 믿는 사람인데 어찌 피하겠는가? 하나님이 살아계신데 내가 어찌 도망가겠는가 하면서 도망치기를 거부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보호를 바라보면서 믿음으로 절대 후퇴하지 않겠다고 선언하고 있는 거예요. 다시 말하면 현실 도피하지 않겠다, 그 말이에요. 우리도 인생이 두렵다고 해서 현실 도피하면 안 될 것입니다. 현실이 너무 괴로우면 현재를 잊으려고 술 먹고 중독에 빠지고 도박하고 방황하는 경우가 있어요. 현재를 마주하는 게 너무너무 두려우니까 내가 과거에 가서 과거에 좋았던 걸 즐긴다든지, 아니면 과거에 원망하고 싶은 사람 찾아가지고 계속 상처를 곱씹는다든지 그렇게 나가는 거예요. 아니면 아직 오지 않은 미래를 생각하면서 걱정하기도 하고 흐릿한 기대로 어떻게 하다 보면 잘 되겠지 흐릿한 기대만 갖고 사는, 그래서 현실을 놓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믿음으로 다윗처럼 현실을 꽉 붙잡아야 될 줄 믿습니다. 하나님의 선물, 하나님께서 주신 최고의 선물인 그 현재를 붙잡아야 돼요. 과거는 새롭게 됐어요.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그리스도 안에 있는 우리는 이미 새롭게 됐기 때문에 과거에서 자유하게 된 거예요. 미래도 마찬가지인 거죠. 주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미래를 염려하지 말아라. 내일 일은 내일이 염려할 것이요, 오늘을 꽉 붙잡아라는 거죠. 그렇게 주님 안에서 현재를 살아 누릴 때 하나님의 은혜를 체험하면서 하루하루가 복된 천국이 될 줄 믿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광야에서 현실 도피의 유혹을 이기지 못했어요. 물론 광야는 힘들어요. 낮에는 너무 뜨겁고 밤엔 너무 춥고 먹을 것도 없고 너무너무 어려운 곳이에요. 그러나 하나님 바라보면서 그 순간순간마다 구름 기둥, 불 기둥 바라보고 주시는 만나와 메추라기 물을 먹으면서 현재를 누렸어야 되는 거예요. 그런데 그들은 애굽 때는 고기도 먹었는데, 애굽 때는 부추도 먹었는데 하면서 과거로 회귀했어요. 막연한 미래로 가 있는 것도 곤란해요. 만약에 요셉이 내가 국무총리가 될 인간인데 여기서 내가 왜 노예 생활을 하고 있지? 말이 노예지 이거는 인간 이하입니다.
내가 국무총리 될 인간인데 내가 왜 감옥에 가 있지? 이렇게 생각만 하고 있었으면 현실과의 괴리가 너무 커서 아마 정신병 걸렸을 거예요. 미쳐버렸을 거예요. 그런데 제가 알기로 요셉은 현재를 붙잡은 사람이에요. 성경에 나오는 요셉에 대한 그 묘사가 그가 노예 생활할 때나 감옥에 있을 때나 형통했다라고 하는 표현은 그가 하나님을 꽉 붙잡고 하루하루를 걸어갔다고 하는 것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우리도 주님 안에서 현재를 꽉 붙잡고 누릴 때 승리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제가 시 하나를 발견했는데 헬렌 몰리코트라는 분이 쓴 내 이름은 있는 자로다 이런 시예요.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나는 과거를 후회하고 미래를 두려워하고 있었다. 그러던 어느 날 주님께서 내게 말씀하셨다. 내 이름은 있는 자로다. I am이에요. I am. 주님은 잠시 말을 멈추셨다. 나는 주님의 다음 말씀을 기다렸다. 주님께서 말을 이으셨다. 네가 과거를 살아갈 때, 과거의 실수와 후회 속에서 살아갈 때 너의 삶은 참으로 힘들다. 내가 그 자리에 있지 않기 때문이다. 내 이름은 나는 있었던 자로다가 아니기 때문이다. I was가 아니라는 거예요. 내가 미래를 살아갈 때, 미래의 문제와 두려움으로 살아갈 때 네 삶은 참으로 힘들다. 내가 그 자리에 있지 않기 때문이다. 내 이름은 나는 있을 자로다. I will be가 아니기 때문이다. 하지만 네가 이 순간을 살아갈 때 너의 삶은 그렇게 힘들지 않다. 내가 지금 여기 있기 때문이다. 내 이름은 나는 있는 자로다. I am이기 때문이다. 영어 성경에서 하나님이 떨기나무에서 모세를 만나 주실 때요, I am who I am 그랬어요. 나는 나다. 지금 현재의 하나님이시지 과거에 계신 하나님 아니고 미래에 가야만 볼 수 있는 하나님이 아니라 지금 그 하나님이 함께 한다는 것, 그 하나님과 함께 현재를 누리며 나아가는 여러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제가 언제 생각해 봤어요. 영원 세계가 얼마나 커요? 근데 그걸 잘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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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쪼개서 현재를 잘게 쪼개는 거예요. 그럼 그게 바로 현재인데 그 점은 고정돼 있나요? 아니잖아요. 미래를 향해 쏜살같이 움직이고 있는 그 점이 나오는 거예요. 지금도 그 점은 움직이고 있어요. 현재라고 하는 그것은요. 이걸 잡는 것이 까르페 디엠, 현재를 붙잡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 인생의 끝을 기억하는 것, 메멘토 모리, 죽음, 천국과 지옥, 인생이 언제 끝날지 모르는데 날마다 그걸 인식하고 사는 거죠. 뭐라 그랬죠? 오늘을 꽉 붙잡고 쏜살같이 움직이는 현재를 꽉 붙잡고, 또 한 가지, 인생의 끝에서 죽음, 천국과 지옥 그 관점에서 현재를 바라볼 때 우리는 주님 안에서 하루를 알차게 승리하며 살게 될 줄 믿습니다. 그 알찬 하루하루가 모여서 평생이 되고 우리는 천국에 입성하기에 부족함이 없겠죠. 이 carpe diem, memento mori, 이게 전도서가 말하는 바인데 우리가 이것을 붙잡고 살면 최고의 지혜자가 될 줄 믿습니다. 인생은 허무합니다. 창조주를 기억하고 성령님과 함께 오늘을 붙잡고 결론을 늘 생각해야 되는 거예요. 그렇게 하루하루 살아갈 때 이것이 쌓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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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쌓여서 계속 승리하게 될 것이고 넘어지지만 또 일어나게 될 것이고 우리가 천국까지 아름답게 인도받을 줄 믿습니다. 그래서 기억할 것은요, 첫 번째, 우리가 믿고 의지하는 하나님은 초월하시면서도 내재하시는 분이라는 거예요. 오늘 말씀 4절을 읽겠습니다. 4절. 야훼께서는 그의 성전에 계시고 야훼의 보좌는 하늘에 있음이요 그의 눈이 인생을 통촉하시고 그의 안목이 그들을 감찰하시도다. 하나님은 우리와 질적으로 무한한 차이가 있는 분이세요. 그분은 전지전능하십니다. 그분은 무소부재하셔서 어디든지 계십니다. 저는 여기 있지만 우리 집에는 있을 수 없잖아요. 하나님은 거기도 계시고 여기도 계시고 무에서 유를 창조하시는 존귀한 하나님과 우리는 차이가 엄청난 거죠. 그분은 그래서 하늘에 계시고 우린 땅에 있는 거예요. 엄청난 차이가 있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랑 별개로 있는 게 아니라 놀라운 사실은 내재하시는 하나님. 뭐예요? 성자 예수님, 하나님이신 예수님은 인간의 몸을 입고 오셨습니다. 성령님은 영원토록 우리와 함께 하시려고, 우리와 함께 계시려고 오셨습니다. 임마누엘, 예수님의 이름 임마누엘이 무슨 뜻이에요? 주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신다. 성령님은 영원토록 우리와 함께 계시려고 오신 분이신데 보혜사가 되셔서 늘 함께 계신다는 것이죠. 오늘 4절 말씀에 우리 인생을 통촉하신대요. 깊이 헤아려 살핀다, 이런 뜻이에요. 저 하늘에도 계셔서 무한한 차이가 있는 그 하나님께서 이 땅 가운데 인간으로 낮아지셔서 우리와 동행하시는 그 하나님, 그 주님을 늘 바라보면서 늘 우리는 어디서 살아야 되는 거예요? In Christ, 그리스도 안에서 살면 걱정이 없어요. 성령 안에서 살면 걱정이 없어요. 오늘 하루를 살아갈 때 성령 안에서, 그리스도 안에서 살게 되시기를 바랍니다. 바울은 서신서에서 주 안에서란 표현이 엄청 많이 나와요. 그가 쓴 글에 주 안에서, 주 안에서, 그리스도 안에서 엄청 많이 나와요. 그는 늘 in Christ, 그리스도 안에서 살아갔기 때문에 감옥도 핍박도 문제가 안 됐던 거예요. 우리가 현재를 살아가는 방식이 바로 주 안에서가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또 한 가지는요, 기억할 것. 하루를 살아가면서 기억할 것. 하나님은 반드시 심판하시는 분이라는 거예요.
오늘 말씀 5절부터 7절까지를 다시 보겠습니다. 야훼는 의인을 감찰하시고 악인과 폭력을 좋아하는 자를 마음에 미워하시도다. 악인에게 그물을 던지시리니 불과 유황과 태우는 바람이 그들의 잔에 소득이 되리로다. 야훼는 의로우사 의로운 일을 좋아하시나니 정직한 자는 그의 얼굴을 배우리로다. 아멘. 어떤 인생에 가나 빈부귀천, 지위고하를 막론하고 인생의 끝은 다 옵니다. 언제 올지 모르지만 반드시 오는 거예요. 그리고 그 후에는 영원한 천국과 영원한 지옥으로 나눠지는 거예요. 이 심판, 이 엄청나고 단호한 심판이 있음을 기억하는 자에게 오늘 하루는 주님 앞에서 경건한 삶이 될 것입니다. 그렇지만 그것을 잊을 때 인생 하나님의 것인데 내 것인 줄 알고 내 멋대로 내가 주인 되어서 살다가 마지막에 심판받게 된다면 이것은 참으로 비참한 일일 것입니다. 늘 심판하시는 하나님을 염두에 두고 사는 인생은 하루를 허투루허투루 살지 않을 거예요. 주님이 주신 귀중한 선물인 현재를 가꾸고 가꿔서 인생의 주인이신 하나님께 드리는 삶을 살게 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 필요한 건 뭐예요? 코람데오. 늘 하나님 앞에서 이 정신을 잊지 않고 현재를 살아 누릴 때 우리는 넉넉히 승리할 줄 믿습니다. 아까 첫 번째 뭐라고 했죠? 그리스도 안에서 살고 하나님 앞에서 사는 거예요. 그럴 때 우리는 승리할 줄 믿습니다. 그런데 우리는요, 하나님이 아니기 때문에 우리 인생 전체를 변화 못 시키잖아요. 우리가 인생의 과거를 못 바꾸고요, 미래도 우리가 변화시킬 수 없는데 우리가 할 수 있는 게 있어요. 하루를 살아가면서 하나님 안에서 할 수 있는 일, 그건 바로 미래 방향으로는 선택을 할 수 있습니다. 따라합니다. 미래 방향으로는 선택을 할 수 있다. 사르트르라는 사람이 이런 말을 했습니다. 인생은 B와 D 사이에 있는 C. B와 D 사이에 있는 C. 무슨 말이에요? Birth, 출생과 데스, 죽음 사이에 있는 초이스. 인생은 선택이라는 거예요. 맞아요. 우리가 현재를 아까 제가 뭐라고 얘기했죠? 쏜살같이 움직이는 점이라고 했어요. 그럼 그 점에는요, 바로 다음의 미래랑 바로 전에 과거가 붙어 있는 거잖아요. 인생의 미래를 내가 바꿀 수 없어도 딱 한 가지 바꿀 수 있는 미래가 있는데 내 바로 다음의 미래는 바꿀 수 있어요. 어떻게? 순종함으로써. 하나님 앞에 선택을 순종함으로써 바꿀 수가 있습니다. 제가 지금 말하면서도 설교하면서도 내가 지금 설교한 부분은 벌써 과거가 됐잖아요. 그리고 지금 제가 설교할 부분은 미래가 오고 있는 거잖아요. 그래서 바로 다음 미래를 바꿀 수가 있는데 그때그때마다 선택의 기로가 있습니다. 그 순간마다 선택을 잘해야 되는데 하나님께 순종하는 선택을 해나가는 거죠. 그러면 그 다음 미래가 바뀌고 그 다음 미래가 바뀌고 여기 쌓이고 쌓여서 내 인생의 운명이 바뀌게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인생의 주인이신 하나님께 순종하는 선택, 성령님 안에서의 선택, 하나님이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고 선택하는 순종의 삶을 살아갈 때 우리 인생이 점점 더 하나님의 영향권 아래 있게 되어지고 하나님의 주권 아래 있게 되어지고 여러분의 가는 곳마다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나게 되어지고 승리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작은 감동을 여러분 그냥 무시하면 안 돼요. 하나님 내 마음속에 너 저 연약한 사람을 도와줘라. 중보기도 해줘라. 저 가난한 사람들에게 식비라도 줘라. 복음을 전해줘라 할 때 무시하면 안 돼요. 그 짧은 순간에 그 현재 속에서 빠르게 움직이는 현재 속에서 내가 바른 선택을 하면서 순종으로 나아갈 때 하나님의 역사를 체험하게 되는 거예요. 노아는 작은 순종을 통해서 방주를 만들었어요. 기드온은 두려움에 떨었지만 겁쟁이였지만 작은 순종을 통해서 마지막에 300용사를 데리고 14만 5천 명의 미디안 대군을 물리치게 되었습니다. 작은 순종을 통해서 일들이 일어난 거예요. 큰 일이 아니에요. 여러분에게 주시는 작은 순종의 과제들의 선택을 잘 하셔서 아멘으로 선택하셔서 승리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럼 과거는요? 과거 방향으로는 과거를 어떻게 내가 바꿀 수 없지만 해석을 할 수가 있어요. 그 어떤 사람도 지나간 과거를 바꿀 수 없습니다. 하루를 살아가면서도 얼마나 많은 실수를 하고 후회를 하고 여러분 그렇습니까? 엎질러진 물을 어떻게 주워 담을 거예요? 그런데 우리가 빠르게 지나가는 점 현재를 살아가면서 과거에 대한 해석을 통해서 내가 살아가는 지금 현재에다가 지금 변화를 줄 수가 있어요. 뭐냐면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로 해석하는 거예요. 지나간 과거 내가 상처받은 것부터 해서 지금 좀 전에 있었던 내가 후회할 일까지도요, 예수님 안에 있으니 이 모든 것은 합력해서 선을 이룬다. 십자가 예수님 통해서 내 인생은 새로워졌다 하면서 거기다가 밝은 빛깔을 주는 거예요. 내가 이런 부모를 안 만났다면, 내가 이런 결혼을 안 했더라면, 내가 그 회사를 안 갔더라면 이러지 않았을 텐데, 이렇게 원망하는 게 아니라요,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의 사랑의 섭리였음을 기억하고 십자가에서 죽기까지 내 인생 전체를 바꿔주신 예수님 사랑을 기억하면서 아름답게 해석하는 거예요. 감사로 해석하는 거예요. 찬양으로 해석하는 거예요. 그러면요, 내 앞에 있는 이 모든 지나갔던 과거들이 색깔이 확 입혀지는 것처럼 도미노처럼 다 좋은 일들로 감사거리로 넘어가게 되고 다시 그것이 돌아와서 부메랑처럼 돌아와서 오늘 하루를 빛나게 만들어줘요. 늘 십자가를 바라보면서 과거를 생각해야 되는 거예요. 생각한다면. 그럴 때 우리는 과거가 내 삶의 족쇄가 아니라 내게 희망을 주고 간증이 되고 축복을 주는 삶이 될 줄 믿습니다. 이렇듯 미래 방향으로는 하나님을 향한 순종의 선택을, 과거 방향으로는 예수 십자가를 통한 바른 해석을 하면서 감사로 나아갈 때 이 하루가 얼마나 반짝반짝거려요. 이 하루가 얼마나 기쁜 날들이 되는 거예요. 이 순간이 얼마나 로맨틱한 순간이에요. 이게 쌓이고 쌓이고 또 감사하고 또 좋은 일들이 있고, 좋은 것은 좋아서 감사하고 어려웠던 것들은 오히려 좋게 될 것을 감사하면서 쭉 나아갈 때 내 인생 전체에 하나님의 역사가 가득할 줄 믿습니다. 그렇게 하루하루를 사시기를 축원드립니다. 그림 기법 중에서 점묘법이라고 있어요. 점을 찍어가지고 표현하는 그런 기법인데요. 신인상주의 조르주 세라라는 분이 그린 그랑드 자트 섬의 일요일 오후. 이 그림 얼마나 크냐면 세로는 207이에요. 207. 가로는 3m 넘어요. 308cm예요. 이 그림이요, 무려 2년 동안 수많은 색상의 점들을 계속 찍어서 만든 거예요. 2년 동안이나. 이렇게 걸작, 대작도요, 뭘로 시작합니까? 점 하나 찍는 데서 시작한다는 거예요. 빠르게 흘러가는 우리의 인생을 생각할 때 우리는 점을 하나씩 찍는 거예요. 하나님과 함께 과거에 대한 해석을 잘하고 미래에 대한 선택, 순종을 잘하면서 점 찍고 나아갈 때 보잘것없어 보이지만 이것이 쌓이고 쌓여서 아름다운 걸작을 만들어서 나를 지으신 하나님께 올려드릴 수 있는, 나를 십자가에서 몸짓과 피로 죽기까지 사랑하신 예수님께 주님 그래도 나 열심히 살았어요 하고 올려드릴 수 있는 그런 작품이 만들어진다는 거죠. 오늘을 놓치는 자에게 그냥 계속적으로 인생을 흘러가고 말 것이지만 주님과 함께 오늘을 꽉 붙잡고 나아갈 때 하나님은 여러분의 인생을 더 아름답고 복되게 다이아몬드처럼 만들어주실 줄 믿습니다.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우리는 다 모두 지구 여행 중이에요. 제가 짧게 국내든지 해외든지 여행을 다녀올 때만 느끼는 것은, 아, 이 여행이 인생의 축소판이구나. 여행 가면 돌아갈 날이 반드시 있는 것처럼 마지막 날, 아, 내일은 돌아가네 하잖아요 하는 것처럼 우리 인생도, 이 인생 여행도 마치고 돌아갈 날이 있겠구나 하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이 짧은 인생을 살아가고 빠르게 날아가는 현재를 살아감에 있어서 뭐 부루마블 하는 것처럼 땅 따먹기 하는 것처럼 살 수 없어요. 또 기억이 나요. 부루마블 여러분 게임 해보셨잖아요. 여기 보면 뭐 시드니도 있고 뉴욕도 있고 서울도 있고 더 많이 차지하려고 해요. 가짜 돈 가지고. 그러다가 우는 친구도 봤고 나도 울어봤어요. 그리고 아무것도 아니지 않습니까? 땅 따먹기 할 때 조금 더 받으려고 막 한 뼘 넣게 하지만 나중에 엄마가 밥 먹게 와 하면 다 돌 던지고 가지 밤에도 계속 하는 친구는 없었습니다. 다 돌아갈 때가 있는 건데 어떻게 보면 우리가 더 많은 재화를 얻으려고 하는 거, 저 사람보다 나으려고 하는 거 다 게임하는 거예요. 영원한 세계로 들어갈 때 다 던지고 가야 되는 건데 남의 인정을 더 받으려고 더 많은 돈을 얻으려고 살아간다면, 이게 삶의 목표라면 다 인생 허비하는 겁니다.
우리는 창조주 위해서 살아야 돼요. 우리는 구원자 위해서 살아야 돼요. 그리고 수학에서 limit 무한대로 보내는 것처럼 인생의 끝으로 가가지고 현재를 계속 바라봐야 돼요. Memento mori, 죽음을 기억하고 carpe diem, 현재 주가 주신 최고의 선물인 현재를 꽉 붙잡아서 충실한 하루하루로 주님께 올려드리는 삶, 그것만이 남습니다. 보라, 지금은 구원의 날이고 은혜의 날이로다. 지금을 놓치지 말아야 돼요. 그렇게 하나님과 함께 천국을 누리고 천국을 소망하면서 걷는 하루하루 매 순간이 되시기를, 매 호흡이 되시기를 축원드립니다. 그리고 여러분 경험한 그 예수님을, 구원자 예수님을 날마다 전하며 사시기를 바랍니다. 천국 복음을, 현재의 소중함과 그리고 영원한 천국이 예비되었음을 이웃에게 전하며 살 때 하나님이 가장 기뻐하실 거예요. 그런 인생으로 여러분 인생 모두의 인생이 걸작품이 나오게 되시기를, 하나님께 영광 돌리게 되시기를 축원드립니다. 제가 언젠가 코로나 때 저희 아내와 함께 남한산성을 이렇게 산책하다가 우연히 발걸음이 닿는 곳이 있었는데 한경직 목사 우거처라고 딱 나오더라고요. 철문이 꽉 닫혀 있었어요. 하지만 안내하는 분에게 전화를 거니까 친절하게 안내해 주셔서 한경직 목사님의 일생을 묵상하는 귀한 시간을 가질 수가 있었습니다. 그분이 기도하셨던 언덕, 돌아가시기 전까지 지내셨던 그 사택, 산책로, 책상, 응접실, 사진, 이것들 보면서 느끼는 게 참 많았어요. 나름 한국에서 최고로 큰 대형교회 중에 하나를 이루신 분에도 불구하고 자기 소유 하나도 갖지 않고 아무런 유산도 자기 자식에게 물려주지 않고 소박하게 인생을 마무리하고 천국 가신 모습 속에서 잔잔한 감동이 있었습니다. 이 한경직 목사님에 대한 비판 중에는요, 당신이 직접 고백한 바대로 일제시대 때 신사참배하고 굴복한 모습이 있습니다. 목사님은 평생 이 사실을 가슴에 짊어지고 죄인으로 사셨어요. 그러나 회개하는 마음으로 살아가면서 예수님 닮고자 분투했던 이 한경직 목사님의 모습이 이 시대의 성자로 그분이 비춰지도록 인도해 주었습니다. 이 목사님이 일평생 단벌 신사로 살면서 돈이 들어오면 쌀도 사고 먹을 것도 사고 해서 달동네 사람들한테 몰래 주고 왔다는 사실들은 우리에게 지금도 기억되는 일들이에요. 우리는 살면서 실수할 수도 있고 죄도 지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회개하고 성령님을 의지하면서 한 발짝씩 걸어가면서 예수님 닮고자 힘쓰면 새로운 인생을 열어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에게서 예수님의 향기, 예수님 닮은 모습들이 드러나도록 인도해 주시는 거예요. 중요한 건 우리가 그렇게 걸어갈 때 우리만 사는 게 아니라 우리 주변 사람도 가족도 이웃도 다 산다는 거예요. 살린다는 거예요. 그래서 주님의 사랑의 생명의 통로로 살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하루하루를 그렇게 살았으면 좋겠어요. 죄도 지을 수 있고 실수도 할 수 있지만 회개하면서 다시 오늘 믿음의 선택을 해나가는 거죠. 예수님 닮고자 더 바라보는 것이죠. 그럴 때 우리가 가는 발걸음 발걸음이 아름답고 하나님의 축복의 발걸음으로 우리만 사는 것이 아니라 주변 사람들도 살리고 천국으로 인도하는 자가 다 될 줄 믿습니다. 이렇게 성령님 안에서 매 순간 현재를 살아감으로 능력의 일생, 예수님의 향기나는 일생, 발자취 모두 이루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한경직 목사님의 육성 유언 내용을 소개하면서 설교를 마치겠습니다. 한경직 목사님의 유언이에요. 나는 우리 자손들에게 남길 유산은 하나도 없다. 문자 그대로 나는 내게 속하는 집 한 칸, 땅 한 평 없는 사람이다. 그것은 아마 너희들도 다 알 줄 믿는다. 무슨 재산을 소유한다고 하는 것이 어딘가 모르게 부끄럽게 생각이 든 까닭이다. 이 세상은 하루하루 살아가는 것이 그저 나그네가 길 가는 것과 같은데 내가 길을 가면서 꽃씨를 뿌리면 내가 지나간 길에 꽃이 많이 필 것이다. 또 이 다음에 꽃이 피면 열매도 맺힐 것이다. 그러나 내가 지나가는 길에 혹 좋지 못한 씨를 뿌리면 잡초가 날 뿐이야. 내가 특별히 부탁하는 것은 그저 인생길 가면서 전도할 수 있으면 전도하고, 사랑을 베풀 수 있으면 사랑을 베풀고, 도울 수 있으면 돕고, 좋은 사업할 수 있는 기회를 놓치지 말고 좋은 사업하고, 그저 누구에게나 어디서든지 선한 씨를 많이 심고 뿌리도록. 오늘 우리가 많이 뿌리면 다음 세대가 거둘 것 아닌가? 또 한 세기 후라도 거둘 것 아닌가? 그뿐인가? 하늘나라에서도 거두어 이 세상을 살아갈 때 좋은 씨를 많이 뿌리라. 오늘도 우리 현재를 살아갈 때 좋은 씨 뿌리면서 승리하시기를 축원드립니다. 찬양하겠습니다. 내 평생 살아온 길 뒤를 돌아보니 걸음마다 자욱마다 다 죄뿐입니다. 쓰리고 아픈 마음 가눌 길 없어서 골고다 언덕길을 지금 찾아옵니다. 나 같은 못난 인간 주께서 살리시려 하늘의 영광 보좌 모두 다 버리시고 천하디 천한 종의 형상을 입으셨네. 아, 주의 사랑 어디에. 예수님 나의 주님, 예수님 나의 주님, 사랑해 내 하나님, 이제는 예수님만 내 자랑 삼겠어요. 나의 남은 인생길 주와 걸어가면서 예수님 복음 위해 굳세게 살겠어요. 아멘. 사랑의 하나님, 우리에게 현재라는 최고의 선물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원망하지 말게 하시고, 과거에 사로잡히지 말게 하시고, 또 미래를 염려하지 말게 하시고, 주가 주신 오늘을, 아니 지금을 붙잡는, 그래서 그 선물을 주님께 다시 올려드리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전도할 수 있을 때 전도하게 하시고, 도울 수 있을 때 돕게 하시고, 예수님 사랑을 흘려보내게 하여 주옵소서. 벌써 내 자신이 얼마나 큰 사랑을 입고 얼마나 큰 사랑을 통해서 구원받은지 기억할 때 우리는 오늘을 승리하며 살 줄 믿습니다. 기름 부어 주옵소서. 그리고 우리의 그 변화된 모습이 우리 자녀들에게, 가족들에게, 이웃들에게 흘러가게 하여 주시고 주님의 사랑을 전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교회가 더욱더 부흥되게 하시고 선한 사업에 힘쓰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나라 민족을 주께서 붙잡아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붙잡아 주시는 놀라운 승리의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고 우리 민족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아침에 또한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다 들어 응답하여 주시고 교회에 계신 물질들은 주께서 만배로 갚아주시며 더 선교하는 손길 되도록 기름 부어 주옵소서. 하루를 주께 맡겨드리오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